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 TV의 시시콜콜한 주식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 아저씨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또 시사 경제, 또 주식 이야기, 삼성전자가 또 현대차랑 지금 완전 또 지금 비교되는 행보를 보이고 있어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이렇고 저렇고 뭐 현대차는 미국 가서 호구 잡혔다, 삼성은 중국 가서 호구 잡혔다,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졸라 많잖아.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다 들려오니까 또 이 삼성 주식을 또 갖고 있는 개미 투자자로서 이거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잖아. 우리 삼성전자가 이것도 잘못된 선택을 한 거 아닌가. 그래서 나도 이제 여기 저기 또 이제 기웃거리면서 또 이제 들어봤지 여러분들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. 어떤 기업도 여러분들 지들 유리한 방향으로 선택을 하지, 여러분들 호구 잡힐 일 하려고 뭐 미국을 가든 중국을 가든 그런 짓거리 하지 않습니다. 사람들이 다 착각하는 거야 여러분들. 근데 그거 아셔야지. 현대차가 지금 호구 잡혔다고 하더라도 트럼프한테 바짝 백악관에서 납작 엎드리고 30조 원인가 뭐 투자한다고 그랬을 때 그 다음 날인가 미국 생산공장 전기차 생산공장 그 보여주잖아 여러분들. 앞으로 이제 전기차는 사람이 필요 없다. 그 가서 영상 보라니까 여러분들. 그 영상 봐봐. 현대차 그룹에서 공개한 거 바로 그냥 공개했잖아. 그거 딱 보면은 여러분 전기차 생산하는데 사람이 필요 없어. <laughs> 사람 딱 한 명 나옵니다. 제조 공정에서. 깜짝 놀란다. 이제 여러분들 그거 보면 이제 사람이 필요 없어. 이제 그러니까 이제 현대차가 그런 자신감에 그 베팅을 할 수 있는 거지. 근데 아이오닉 9 하나 생산하는데 마지막에 사람 한 명 검수할 때 나와 여러분들. 조립 공정에서 사람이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어 이제는. 우리나라 내가 얘기했잖아 여러분들. 우리나라 이제 앞으로 인구 반토막 나고 이 생산하는 제조 이거에 엄청난 이제 이 인구 구조 감소 때문에 엄청 타격이 엄청나 이제 여러분들. 거기다가 이제 인구가 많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앞으로 이제 차 팔리지도 않습니다. 고령화 시대로 가면 일본처럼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차 팔아먹는 것도 이제 한계가 왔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의선 회장도 글로 가는 거지. 과감하게. 이제 어차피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더 이상 차 팔아먹기도 쉽지 않고, 우리나라가 막 인구가 그래도 한 1억 정도 되거나 그러면 그나마 내수 경제로 돌려가지고 그래도 살아남을 수 있는데 그것도 쉽지 않거든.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최대 시장은 어차피 미국이야 여러분들. 자동차는. 그러니까 오히려 그냥 미국 가서 현지화 하는 게 훨씬 더 장점이 많지. 근데 뭐 어째고 저째고 호구 잡혔다는 둥 어떤 기업도 여러분들 가서 지네 돈 호구 잡힐 일 안 합니다. 이제 뭐 처음이나 뭐 트럼프가 뭐 계속 뭐 대통령 해먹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. 4년만 버팅기면 돼. 적당히 사람 현지화 시켜서 생산공장 투자한다 그러고, 이 전기차만 이제 거기서 이제 앞으로 많이 팔아먹어야 되는데 전기차가 이제 앞으로 대세가 될 거기 때문에 사람들 많이 필요 없거든. 그럼 이제 지금은 그냥 좀 일자리를 많이 높여주는 것처럼 보여지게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점진적으로 어떻게 한다? 전기차 시대로 오면은 이제 사람을 많이 이제 제조 공정에 투입할 이유가 없어. 전기차는 이제 가전제품 찍어내듯이 이제 찍어낼 거라고 이제 앞으로 그 자동화 시켜가지고. 그 내가 몇 년 전부터 얘기했었잖아. 그러니까 현대차가 과감하게 그냥 미국 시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현지화 시켜서. 왜 삼성은 그러면 중국으로 갔냐? <laughs> 좆됐다. 앞으로 이제 뭐 미국한테 눈밖에 나면은 큰일 난다. 근데 여러분들 그거 봤잖아. 뉴스 같은데 봐봐. 뭐 미국 기업들은 안 갔냐? 미국 기업 오너들은 안 갔어? 중국에? <laughs> 애플이고 뭐고 다 글로 갔어, 여러분들. 어차피 삼성은 여러분들 중국에다가 팔아먹는 것도 엄청 많습니다. 물론 뭐 기술도 도둑질 당해가지고 털리는 것도 있겠지만 그만큼 또 글로벌 공급망으로 생각하면 반도체 수요가 미국 시장보다는 삼성은 어떻게 됐던 훨씬 더 중국 시장이 들어가는 그런 자동차나 이제 전기차 이런 데 전장 부품에 들어가는 반도체, 메모리 뭐 이런 게 엄청나게 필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중국 시장이 훨씬 더 삼성한테는 큰 시장이거든. 이것도 포기를 못해. 그러니까 일단은 삼성은 중국으로 갈 수밖에 있다 없다? 중국으로 갈 수밖에 없다, 여러분들. 언론들이 자꾸 호들갑 떨면서 뭐 마치 뭐 5년 후에 현대와 삼성의 누구의 선택이 옳았을까? 누구의 선택이 옳으기는 기업의 선택이 옳았겠지. <laughs> 안 그래? 여러분들? 내 물건 많이 팔아주는 시장 가가지고 깝죽대가지고 여러분들, 우리 주주들을 위해서 돈을 벌어오면 되는 거야. 그동안 이제 뭐 현대차 그냥 징징거리면서 존나게 물어뜯고 그냥 개지랄 떨었던 놈들, 아주 그냥 이제 앞으로 이제 현대차를 이제 수입해서 이제 타는 그런 시대가 이제 올 거라고. 그동안 아주 그냥 자동차 아주 그냥 싸게 잘 탔지. 아주 그냥 맨날 그냥 못 잡아봐서 안달이었잖아, 현대차. 그 노조놈들도 그렇고. 그리고 이제 현대차가 좀 얄밉게 한 것도 있지만은, 그래도 이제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점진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이 자동차 생산하는 것도 많이 생산 안 할 거라고 이제. 지금 그러니까 이 자동차 가격들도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있잖아, 여러분들. 그런 맥락 안에 있는 거야 지금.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지. 우리나라는 이제 마이카 시대는 끝났다는 거야, 여러분들. 이 고령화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어. 나도 나이 먹으니까 <laughs> 그러니까 시파 운전하기 귀찮은데, 물론 이제 앞으로 자율주행 자동차들도 나오고 그러겠지만은 이 고령화 시대에 이제 여러분들 차를 많이 사줄 인구가 없다고. 젊은 층들이 이제 젊은 애들이 돈도 없어. <laughs> 그래서 이제 어쩔 수가 없다니까 우리나라. 예. 그러니까 현대는 아주 그냥 빠른 선택을 한 거지. 자, 미국으로 가자. <laughs> 앞으로 이제 공장에 사람이 필요가 없다니까 여러분들. 예. 뭐 그동안 하여튼간 뭐 징징거리면서 그냥 기업 못 잡아먹어서 안달난 노조서부터 차값 비싸니 어째고 저째고 개소리 막 지껄이다가 이제는 현대차 수입해서 이제 타게 생겼다고 이제. <laughs> 그런 이제 대중 보급용 자동차들은 좀 그래도 우리나라 옛날 가격대로 받을 거라고. 근데 이제 전기차나 이런 건 이제 비싸게 팔 거라고 여러분들 우리나라에다가. 예, 100%야. 그러니까 내가 이러잖아. 요즘에 차 사면은 거의 이제 마지막 차들이 될 거라고 여러분들. 괜히 비싸게 돈 들여가지고 살 필요 있다 없다? 없다. 차 이제는 앞으로 잠깐 잠깐 빌려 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전기차 시대로 가면 갈수록. 저도 그러니까는 제네시스로 바꾸려고 그러다가 안 바꿨잖아. 그냥 차 있는 거 그냥 타다가 버리자. 왜냐면 지금 차 사는 사람들은 뭐 진짜 필요해서 사는 사람 아닌 이상은 그냥 거품 이빠이 낀 가격, 인건비고 뭐고 물가 환율 이런 거 다 올린 거 반영해서 사야 되거든. 물론 뭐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 물건 가격은 다 오르겠지만은 지금은 특히 더하는 그런 시대잖아. 자고 일어나면 그냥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? 가격이 그냥 바뀌어버리잖아. 그냥 가격 자체가.
이제 앞으로는 더하지, 이제 앞으로. 나는 삼성도 뭐 중국 가가지고 지금 그쪽으로 지금 일단 다리 뻗친 거는, 뭐 나름대로 잘된 선택이라고 봐. 우리나라 최대 시장 가가지고 팔아먹을 수 있는 데 가서 반도체 팔아먹어야지. 대신 이제 미국하고 이제 조율은 할 겁니다. 예. 그 봐봐, 이재용이 간데 거기 다 대부분 다 이거 미국 기업들이잖아. 뭘 그런 걸 가지고 걱정을 해요. 삼성의 가장 주식에 영향이 큰 거는 이놈의 이 상속세가, 이게 상속세 <laughs> 삼성 이게 해결이 나야 돼, 여러분들. 그래야지 주가의 반영이 제대로 되지. 상속세 이거 해결이 안 나면은 제가 보기에는 10만원 이상 넘어가기 쉽지 않습니다. 나는 그렇게 봐. 그러니까 이제 배당금이나 이제 땡겨서 받아 먹고 그냥 안정적으로 그냥 운영하려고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, 물론 이제 막 10만원대 물린 사람들은 좆됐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cost average 기법으로 가격 다운됐을 때나 샀으니까 그렇게 크게 뭐 영향은 없어, 여러분들. 그래서 그냥 잘 버티고는 있는데, 그런 걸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들어와서 그냥 배당금이나 따먹어야 돼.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. 그 이상 뭐 어떤 방법이 있겠어, 여러분들. <laughs> 이 주식은 기다림의 미학이야, 여러분들. <laughs> 버텨가지고 기다려서 그냥 낼름 돈 따먹는 게 최고인 거지. 예. 그때까지 버텨야지 무조건. 그러니까 이 주식은 내가 보니까 진짜 여유자금으로 해야 돼. 예. 괜히 막 빌려서 하고 막 이러면은 급한 돈 뭐 이런 거 끄집어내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. 저도 그래서 지금 주식들을 다 정리를 해가지고 ETF 쓰잘데기 없는 거 막 이런 거 테마주에다가 딱 꽂아놨던 거 싹 정리했습니다. 정리하고 있는 중이지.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금융주식이나 뭐 이런 데 있잖아요, 여러분들. 뭐 기업은행이라든가 이런 데다가 재투자하고 있어. 재세팅을 하고 있는 거지, 여러분들. 어쩔 수가 없어, 지금 현재로서는. 예. 아, 그리고 ETF는 여러분들 막 어정쩡한 테마 이렇게 묶어놓은 거에 사지 마십시오. 제가 옛날에도 주식 관련 얘기해드렸는데 ETF 대해서 ETF는 그냥 지수 투자하는 게 최고야, 여러분들. 신경 쓰기 싫고 이러신 분들은 특히 더하지. 장기적으로 끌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괜히 어정쩡한 거 막 그 전문가도 아닌 사람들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이런 사람들 얘기 듣고 막 뇌동 매매하듯이 막 그렇게 해버리면 그냥 시간만 존나 오래 걸리고 올라가지도 않아, 돈도, 여러분들. 그나마도 뭐 배당이나 조금씩 제때제때 주는 놈들이 있는데 이 ETF는 주다가도 또 그 다음에 또 안 준대. 와, 존나 짜증. 뭐 다른 주식들도 그러지만 ETF는 특히 더 하잖아. 예. 주는 배당금도 적어가지고 시드머니가 존내 많아서 뭐 그런 분들은 먹을 게 있지만은 소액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은 별로, 별로 먹을 게 없어. 이제는 ETF는 무조건 그냥 지수 투자만 하자. 혹시라도 뭐 삼성이나 현대차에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라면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. 어차피 주식이라는 게 시간이 흐르면 다 해결해주는 그런 거기 때문에 절대 어떤 기업도 여러분들 호구 잡힐 일 안 합니다. 앞으로는 사람이 필요 없는 시대가 이제 온다고 내가 얘기했잖아. 그냥 무인화, 자동화, 로봇들이 웬만한 거 이제 다 생산 공정에서 다 대체한다고. 이제 사람이 할 일이 이제 그렇게 없어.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뭘 해먹고 살아야 되나. 잘 나가는 기업 하나 종목 정해서 그런 데다가 이제 투자해놔야지 뭐, 여러분들. 현대차 주식 갖고 있는 사람들은 괜찮을 거야 앞으로. 주주 환원도 많이 해주고 그런다고 하니까. 지금도 뭐 돈이 없어서 그렇지 현대차 주식 갖고 있으면은 배당도 괜찮고 좋지. 뭐 배당주로는 뭐 현대차만한 게 없잖아요. 돈이 없어서 그렇지. 워낙 비싸니까 주가가. 삼성 주식이든 현대차 주식이든 갖고 있는 분들은 이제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, 여러분들. 워낙 지금 트럼프가 막 이랬다 저랬다 막 관세로 막 그냥 드립다 까니까 지금 사람들이 어떤 나라든 어떤 기업이든 지금 정신을 못 차리는 거지. 근데 호구 잡힐 일은 없다. <laughs> 걱정하지 마라. 뭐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 시시콜콜한 주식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